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서 저기까지.
응,
저 간다.
응,
저기 가야 돼. 나 뒤에 있어?
응,
여기까지 딱 와.
응,
여기 바로 딱 붙어.
응, 응.
내가 하는 거 먼저 봐. 점프, 점프. 촥. 성공, 성공. 일단 성공.
진짜?
여기 왔어. 일단 여기 왔어. 어이씨, 여기 말고. 왔어, 일단 왔어. 미미도 빨리 와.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응, 응,
왔어? 그 다음에, 저기, 보이지? 저기, 직진거리.
응,
내가 먼저 갈게.
응,
여기 맞나? 맞아, 맞아. 저기 내가 간다.
응.
간다. 샥, 샥. 착지. 성공, 성공, 성공. <laughs> 미미 해봐.
<laughs>
좀 끝에까지 해서 해봐. 아, 나 죽었네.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나? 경공술이 부족한가 내가? 아, 다시 할 수 있어. 지금 그림에 대한 열정 퀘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애기는 재우고. 자, 저기.
엄마 아빠 하는 게 게임.
빨리 와.
가고 있어요.
어디서 점프 뛰는지 알지?
기억 안 나.
여기 딱 서 있어, 내가 지금. 아, 이거 너무 어렵게 만들었네. 잠깐만, 여기 급식당당. 지금, <laughs> 급식당당 여기 <laughs> 지금 하려고 기다리고 있다. <laughs> 지금 고민하고 있어, 이 사람도. 자, 미미야, 여기.
응,
자, 여기.
응,
딱. 말 내려. 나 먼저 갈게.
응.
<laughs> 쟤 먼저 간다.
<laughs> 급식 갔어.
<laughs> 나도 간다. 간다! 쿡쿡. 성공. 여기까지는 일단 쉬워, 이제. 얘 어디 갔냐?
급식이 갔어.
급식 없어. 급식이 없어.
<laughs> 급식이 낙사했나 봐.
급식 없어. 급식 없어. 급식 없네. 아, 저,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저기로 가야 돼. 점프, 점프! 샷! 성공, 성공! <laughs>
아닌 것 같아.
아니, 맞아, 맞아, 맞아. 미미.
아닌 것 같아.
아니.
응?
한 20번 죽으면 될 것 같아. 됐어? 갔어?
응.
오, 됐어.
어, 여긴 뭐지?
잠깐만. 오, 나! 미미 거보다 갔다. 진짜.
여긴 응? 여긴 뭐지? 뭐야, 이.
아, 참.
점프, 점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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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laughs>
허공에 있는데.
자, 잠깐만. 여기서 점프, 점프. 날아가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니라니까. 급식 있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그 새끼? 걔도 갔는데 급식도 갔는데 내가 지금 아, 죽었어?
아, 죽은 것 같아.
잠깐만. 방향이 됐어, 됐어, 됐어. 방향이 아까 틀려서 그래. 야, 어디가? <laughs>
<laughs> 천천히, 천천히 한 번만 마지막으로.
아니, 아, 저기 박치기를 해야 되는데 자꾸 뚫고 지나가. <laughs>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안 되겠다. 잠깐만. 멋진 스킬을 보여줘야겠다. 아, 이거 보는 사람들한테 지금 여기서 멋진 스킬 확 팍 샤샤샤 받았다.
누구한테?
시끄럽나 보네 사람들이.
응?
이렇게 좀 받고 오케이. 여기 오는 거 그렇게 쉬운 건데. 미미 지금 어디로 갔었지? 아, 저리로 갔었지?
응.
오케이, 저리로. 오케이. 간다, 간다. 잠깐, 여기서 어디로 갔었지? 여기서 어디로 갔었어? 박치기했지?
응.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어디가?
박치기!
음.
가자. 가자, 상한가 박치기! <laughs> 상한가 박치기야, 이게. 자, 잠깐만. 숲 지나서. 아, 왜 웃겨? 상한가 박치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거기? <laughs> 가자. 가자. 왔다, 왔다.
음.
이제 저기 박치기만 잘하면 되잖아.
숨어 있어, 숨어.
박치기, 상한가 박치기!
<laughs>
상한가 박치기! 어우씨, 박치기. 박치기 했다. 어, 미미, 거기야?
네.
자, 오, 떨어질 뻔했어, 씨.
어, 아니.
어우, 어우, 힘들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하고 싶은 거 있어.
왜? 뭐?
아, 이거 <laughs> 내가 돌아야 되네.
여기 카메라 보고 해야지. 잠깐만. 자, 여기 카메라 한번 보자. 옆으로, 아니, 카메라 앞에 봐.
무서워. 무서워.
앞에 보고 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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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무서워.
잠깐만.
응.
절하기. 구독자 500명 돌파 감사합니다. 절. 빨리 같이 해야지. 그래. 500명 돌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박수. 됐어. 아, 내가 이걸 하려고. 잠깐만. 잠깐만. 옆에 있지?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니, 옆에 있어봐. 자, 쑥스럽지만 이 꽃을 받으세요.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자, 뭐지? 자, 여보세요. 쑥스럽지만 이 꽃을 받으세요. 잠깐만. 잠깐만. 오다 주웠다 아이가. 자, 받아라.
아, 귀엽다.
오다 주웠다 아이가.
<laughs> 싫어.
받아라. <laughs> 이지 이럴 수가 있어.
아, 빨리 가서 뽑아요.
<laughs> 알았어. 이제 퀘스트를 깨겠습니다.
음, 네.
퀘스트 성공! 어우, 이거 희귀 아이템 얻기가 이렇게 힘드나. 아우, 여러분. 미르4였습니다. 미르의 전설 4.
어려워.
자, 미르4 나도 누워있어야겠다. 미르4였습니다. 끝.